야, 뭐야. 진짜 그 슬라임 오르기죠? 삼각형 고증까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왼쪽으로. 그 다음에 이 소소한 방방 요것도 구현이 되어 있네요. 패드도 있지만 패드 조심하고요. 이렇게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이건 왜 있는 거야? 아, 이거 그거다, 그거. 그 블럭 나오는 거, 블럭 나오는 거. 맞지? 아닌가? 블럭은 이건가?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비슷해요. 슬라임 오르기랑. 돌솥 비빔밥, 한솥, 비빔국수. 근데 국수 말고 약간 고기류가 좋을 것 같아. 자, 그 다음에 망치가 두 개 있는데 망치는 뭐지? 후반부 그건가? 후반부 망치? 아, 그 다음에 <laughs> 그 구간 뭔지 알지? 그 구간 여기 뉴비들이 다 떨어진다는 그 전설의 단무지 구간 이렇게 있고요. <laughs> 야, 저 비주얼 봐, 비주얼. <laughs> 썸네일로 한 장 쓸게요. 썸네일로. 오케이. 야, 얘들아 좀 비켜봐라. 이거 어떻게 가라고. 이렇게 가면 되지롱. 그러면 나도 합세할까? 야야야, 왜 이래. 오, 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자, 핑크돌이 위험하죠? 오, 야. <laughs> 오케이. 그 다음에 네, 내려와서 인코스로 갈게요. 인코스로. 아, 느낌이 약간 슬라임 등반이랑 오르기랑 반반 해둔 것 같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약간 제작자 커스텀인 것 같아요. 방방 구간. 그 다음에 무빙워크 방방, 무빙워크 방방, 방방, 방방. 오케이. 무빙워크 방방, 방방, 방방. 이런 느낌이구만. 잘 만들었네. 여기서 잡기가 옛날에 됐는데 안 되는 건가? 어? 뭐야, 뭐야. <laughs> 자, 몸빵으로 한 명 탈락을 했네요. 하지마, 하지마. 그렇지. 오, 아깝다. 그렇지, 그렇지. 보내버리고 성공.